아따, 마 잘생긴데.
아, 기분 잡치네. 윤찬아, 오늘 급식 먹어.
아, 착해 아이가? 아이고 두야.
아따, 마, 뭐 누구?
성규 아이가? 1학년 군기 빠졌네.
마, 이따가 기합 줄까?
아유, 갑자기 왜요?
말 대꾸하지 마라.
됐고, 니 이따 1학년 집밥 시키래.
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저도 선배 말고 날 위로해줄 선배 없나?
저기요, 이게 필요하실 것 같아서 왔는데요. 바로 3분 선배입니다.
이 맛을 볼까?
1. 3분 선배를 뜯는다. 2. 3분 선배를 세탁기에 넣고 3분 동안 돌린다. 3. 그러면 당신이 원하는 선배가 짜잔!
아, 사기꾼 씨. 괜히 갔어. 아, 진짜.
아, 또 나 춥네. 성규, 니 요새 뭐하고 있어?
아, 지금 기다려.
내 1학년 집밥 시키려 했어, 안 했어?
아, 이제 할라 했는데.
이게? 순혁이 형.
마, 니네 뭐하는데? 내가 1학년 괴롭히지 말라 했지?
그게 아니라.
됐고 됐고, 다 엎드려.
아, 이거 진짜.
꽃 좀 사실래요?
얼만데?
한 송이에 1,500원이요.
박아.
네? 박으라고요?
박으라고.
어, 형! 아, 형 오늘 진짜 맛있었어요. 아, 형.
미쳤어? 선배를 쳐?
아, 형 왜 그래요?
이게 어디서 선배를 치노? 기어르지 마. 뒤진다.
아, 겁나 아파. 아, 진짜 이거. 뭐야, 이거 활기찬 맛 맞아? 뭐 펄럭거려. 아, 진짜. 친근한 맛? 친근한 맛이라면.
어? 많이 매운데 괜찮겠지? 왜 없어? 아, 진짜.
성규야. 얼굴이 왜 이래? 누구한테 맞았어?
<laughs> 저 원래 이래요.
아, 진짜? 어? 성규야. 아, 씻으러 왔어?
네, 형도 왔어요?
어, 그래. 수건 있니?
네, 수건 있어요.
아, 내 거 빌려주려고 하는데. 야, 내 거 써.
아, 형, 저거 쓰면 돼요.
아, 처음인데 내 거 쓰면 되는 거지.
괜찮아요. 아, 형, 괜찮아요.
아, 시원하다, 임마.
아, 알겠어. 그래. 잘 씻어.
네. 성기야. 아, 이거 왜 왔어요? 보고 싶어서 왔지. 아, 저 가요, 진짜. 보고 싶어서 왔잖아. 아, 저 가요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간다. 아, 진짜. 아. 여보세요.
성규야, 나야.
아, 형 진짜 왜 와요? 이건 아니에요, 형.
아, 야, 알겠어. 갈게. 아, 진짜.
아, 소은이 형만 들어올 거라. 아, 진짜.
성규야, 시원해?
아! 아, 형 그만해요, 진짜.
규일아, 마치자.
차렷! 경례. 고맙습니다.
아, 빵이 진짜.
아,
아, 피곤해. 아,
아, 성규 벌써 자게?
자지 마. 아, 자려고요. 아.
성규야.
아, 뭐야 이.
아, 이거 왜 왔어요? 아.
야, 성규야, 당연히 니 보러 왔지. 내가 왜 왔겠어, 여기.
아, 성규야 같이 나가라.
뭐야 이거?
아, 형 이제 가요.
아, 알겠어, 성규. 아, 잘 자.
아, 진짜 더러워 진짜. 아, 설마 이것도 진짜 제발. 야!